피피티로 회사 소개서를 만들게 되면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인트로라는 부분들을 만들게 됩니다. 어, 보통의 회사 소개서는 어, 이렇게 이미지와 텍스트 기반으로 만들게 되는데 뭔가 조금 허전한 부분들이 있어 보이긴 하죠. 그러니까 상단의 여백과 하단의 여백이 많기 때문에 뭔가 조금 짜임새가 없거나 허전한 부분들을 보이게 됩니다. 이럴 때는 이렇게 어, 배경의 이미지를 이런 식으로 삽입을 하게 되면, 그리고 상단에 이런 식으로 라인을 넣게 되면 훨씬 어, 피피티에 대한 구성이 풍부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어, 이렇게 멋진 배경 피피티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슬라이드를 실행을 하고, 어, 기본적인 구성은 제가 가지고 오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특별한 게 없기 때문에 로고, 그 다음에 이 하단에 이러한 것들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와 볼게요. 이렇게 가지고 오고, 어, 중요한 게 보시면은 이렇게 라인을 넣습니다. 라인. 왜냐하면은 그냥 있는 곳과 이렇게 라인이 들어간 것은, 어, 어떠한 배경의 허전한 부분들을 채워주는 요소로기, 요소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상단에, 상단이나 하단에 라인을 넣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어, 도형을 삽입을 하고 윤곽선은 없음, 그리고 채우기는, 어, 회사 속에서의 메인 컬러가 되는 이러한 컬러를 삽입을 하게 되죠. 어, 이런 식으로 상단에 라인을 넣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하단에, 하단에 안정감을 주기 위해서 조금 더 크게 이런 식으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텍스트는 이렇게 위로 올릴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조금 안정감을 주실 수도 있는데, 오늘은 상단에 이제, 어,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는 기본적인 여기 이미지들, 이미지들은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갖고 오겠습니다. 가지고 오고 텍스트도 특별한 건 없으니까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는 이렇게 가지고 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렇게 이제 배경을 넣는 거죠. 배경. 여기 보시면은 배경을 넣는데, 이러한 배경에 대한 질감이 있습니다. 이게, 이게 그 콘크리트 벽, 벽 이런 느낌의 이제 질감을 넣으면 훨씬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이 이미지는 어디서 갖고 오냐면, 음, 제가 많이 사용하는 언스플래시라는 사이트입니다. 검색창에 언스플래시 검색을 하시고, 여기에서 뭘 검색을 하시냐면 화이트 벽이나 흰 벽, 흰 벽 이렇게 검색을 하고 여기 방향 표시가 있는데 방향에서 가로로 선택을 합니다. 일단 가로 기반으로 만들기 때문에 가로로 선택을 하면은 쭉 나오죠. 여기 보시면 요런, 이러한 이제 벽의 질감이 있잖아요. 어, 이러한 부분들을 사용을 하시면 좋은데 여기 보면은 상단에 플러스가 있는 부분들이 유료입니다. 유료 이미지이기 때문에 음, 돈을 내야 되고 조금 더 내려보시면은 어, 무료 이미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러한 질감이 있잖아요. 텍스처 배경, 텍스처, 어, 질감 뭐 이런 표현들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러한 이미지들을 갖고 오실 수가 있죠. 이 이미지는 조금 다소 거친 의미가 조금 있어서 어, 저는 이러한 이미지가 조금 더 좋아 보여요. 이러한 이미지 괜찮아 보이죠? 세로이긴 한데 괜찮습니다. 이러한 이미지를 가지고 와서 어, 우클릭을 해서 복사를 해도 되고 여기에서 원본 크기 큰 이미지를 갖고 오셔도 되죠. 일단 저는 복사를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여기에서 컨트롤 V를 하면은 배치가 되겠죠. 그래서 우측으로 배치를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키워줍니다. 이렇게 키워주고 살짝 이런 이미지도 괜찮던데 이렇게 살짝 걸쳐주게 하고 더블 클릭을 해서 자릅니다. 이렇게 좀 줄여서 이렇게 자르죠. 일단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고 마우스 클릭을 하면 맨 뒤로 보내기가 있습니다. 맨 뒤로 보내기를 하면은 이런 식으로 분위기가 만들어지죠. 훨씬 어, 비교를 해볼게요. 한번. 여기 이제 요, 여기 포, 이 부분도 포인트인데 여기에서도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넣습니다. 이렇게 해서 조금 배치를 하는 거죠. 그리고 텍스트도 컬러도 만일에 여기 컬러를 쓰시면 좋아요. 이런 식으로 컬러를 해서 어, 이미지가 조금 텍스트가 동화되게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만일에 이 배경이 조금 마음에 안 든다면 더블 클릭을 해서 수정해서 약간 컬러를 올릴 수도 있고 밝기를 조금 더 밝기를 하실 수도 있고 어, 칠에서도 조금 어, 톤을 좀 낮추거나 하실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은 어, 멋진 인트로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훨씬 분위기가 괜찮아 보이죠. 여기에서 또 하나의 포인트는 이렇게 라인을 넣었잖아요. 포인트로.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림자 살짝 다릅니다. 여기 보시면 그림자를 넣었기 때문에 여기도 마우스 우클릭을 해서 그림 서식에서 그림자에서 우클릭 여기 오른쪽 아래를 선택을 하면은 이렇게 되죠. 그리고 흐리게는 조금 줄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줄이고 그 다음에 간격을 조금 늘리죠. 이렇게 여기 너무 경계가 있다고 보면은 흐리게를 하시면은 경계가 이렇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메인 이미지가 있다라면 여기 메인 이 회사, 회사를 주력을 알리는 제품에 대한 메인 이미지나 이런 부분들을 넣으실 수가 있겠죠. 이렇게 해서 회사소개서 인트로를 아주 쉽게 그리고 괜찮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렵지 않으니까 한번 따라 만들어 보시기 바라면서 어 그리고 레더진 피피티 레더진 피피티 검색을 하시면 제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어, 유튜브 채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여기 보시면은 카페가 있어요. 카페. 카페에 가시면 제가 어, 다양한 자료, 프레젠테이션 자료라든지 표지, 어, 아, 여기는 지금 로그인이 안 되어 있네요. 어, 여기에 가시면은 다양한 자료가 있으니까 한번 어, 등원만 되면은 다운로드를 하시게 됩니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한번 받아보시기 바라면서 오늘의 레더진 피피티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